문제 그물 스물아홉 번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치 수식 어순이다, 그죠? 후치, 뒤에서 수식하는 것들, 그죠? 음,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그죠? 뭐 마이러스 왕은 왕이다. 페르시아. 그리고 고대 도시, 그죠? 아시아 마이너죠, 그죠? 소아시아 할 때 뭡니까? 아시아 마이너라고, 그죠? 음, 앞에서 꾸며줄 것 같지만 이 뒤에서 꾸며주는 나라다, 그죠? 소아시아. 맞는 문장이고요. 그녀는 샀다. Brand new죠, 그죠? New brand가 아니고 항상 뒤에서 꾸며주는 brand new라고 써야 되므로, 그죠? 팔일팔, 팔일구 둘 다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그녀는 was given이니까, 그죠? 주다가 아니고 마다 수동태니까 받다죠, 그죠? 그녀는 받았다, 그죠? 모든 격려를 받았다. Try 하라고. 그 다음 뭡니까? 뭐뭐 thing이죠, 그죠? 뭐뭐 thing, 뭐뭐 body. 이렇게 하면 다 형용사가 어떻게 한다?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그죠? 뭐뭐 thing, 뭐뭐 body가 되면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니까 something new가 되겠네요, 그죠? Anything new, 그죠? 똑같은 방식으로, 그죠? 음. 그 목적은, 그 여행의 목적은 경험하는 것이다, 그죠? 근데 things만 하죠, thing만. 이럴 때는 뭐 한다? 앞에서 꾸며주고, 뭐뭐 thing, 뭐뭐 body 할 때는 뒤에서 꾸며준다, 그죠? 음. 도치 구문의 어순인데요. 첫 번째, 그죠? 이렇게 부사구가 나오면, 그죠? 주어가 바뀌는 거고, 그 다음 이 주어는 누굽니까? 전치사가 있는 명사가 아니라 주어는 이 the key가 주어가 되니까, 그죠? 이렇게 동사 주어 되니까 단수니까 is가 되겠죠. 그 다음 원래 요 문장은, 그죠? 원래 요 문장은 그는 그 사실을 거의 알지 못했다. He, 그죠? 어. Little knew the fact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서 된 겁니까? 여기서 이 little이 앞으로 도치되었으니까 주어 동사가 바뀌어서, 그죠? 근데 일반 동사니까 did가 did he, 여기 동사는 did he know라고 적어주면 된다, 그죠? 부정어 도치가 되겠네요. 그 바나나는, 그죠? 지금 목적어만 도치된 거죠. 목적어만 도치될 때는 뭐 한다? 그대로, 그죠? 그대로 뭐 한다? 주어 동사를, 그죠? 주어 동사를 써주면 되는 거죠, 그죠? 목적어만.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목적어하고 부정어가 같이 왔죠. 이때는 뭐 한다? 역시 도치가 되어서 동사 주어를 써야 된다.
Not until이 그죠? 나왔습니다. 그죠? Not until이. Not until에 의해서 앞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Not until에 대해서 앞으로 나가게 되면 뭐 한다? 그렇죠. 동사 주어를 사용해라. 근데 여기가 뭐다? 일반 동사니까 did she feel이라고 쓰면 되고, 이 경우는 비동사니까 비동사 앞으로 가서 was she가 되겠죠. 근데 밑에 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 이때 강조 구문에 의해서, 그죠? 이때 강조 구문에 의해서 뭐가 not until 부분이, 그죠? 앞으로 나간 경우죠. 이 경우는 뭐 한다? 그냥 주어 동사를 그대로 써주면 된다. 그죠? 그러니까 팔이칠, 팔일팔하고 팔일구, 팔삼공은 조금 이제 차이점을 가지고, 이때 강조로 할 때는 그냥 주어 동사 그대로 오고, 어, 뭐가 되는 경우에 그냥 not until이 그냥 도치될 경우에는 동사 주어가 된다. 요 차이를 좀 기억하시면 되겠다. 그죠? 음. 그다음 only에 의해서 이끌어진 말이에요. 그죠? only에 의해서 이끌어진 말이에요. only when, only when, only then. 그럼 뭐 한다? 무조건 하고 주어 동사가 아니고 뭐 한다? 동사 주어를 써야 된다. 그죠? 동사 주어를 써야 된다. 그러니까 동사 주어를 써야 되고 동사 주어를 써야 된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떻게 했다? 그죠? 이때 강조 구문에 의해서 도치되었을 때는 뭐 한다? 그렇게 주어 동사를 쓰면 된다. 그죠? 음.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다. 그죠? 간접 의문문이다. 어, 어떻게 된다? 의문사를 쓰고 웃기가기 주어 동사를 쓰라. 그죠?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이 된다. 그죠? 자, 의문사를 썼죠? 주어 동사를 쓰면 된다. 그죠? 의문사를 쓰고 주어 동사. 그죠? 의문사를 쓰고 주어 동사를 쓰면 된다. 그죠? 그런데 어떻게 된 경우 여기에, 그죠? 여기에 think라든지 suppose라든지, 그죠? 어, believe라든지, 그죠? 이런 imagine 이런 동사들이 나온 경우에 원래 어디 있던 여기에 있어야 되는, 그죠? 여기에 있어야 하는 의문사가 뭐 한다? 문두로 옮겨갑니다. 그죠? 옮겨가더라도 뭐 한다? 그렇죠. 주어 동사의 어순은 변함없이 주어 동사가 된다는 거죠. 동사 주어가 아니라. 요런 동사들이 나오면 문두로 옮긴다. 그죠? 뭐가 의문사가. 하지만 뭐 한다? 주어 동사의 순서는 그대로 간다는 거. 팔백삼십팔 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죠? suppose, guess, imagine 이런 동사가 왔기 때문에 의문사가 뭐 한다? 여기에 있어야 될 것이 이렇게 옮겨간 거예요. 하지만 뭐 한다? 주어 동사의 순서에는 변화가 없다. 그죠? 음. 부가 의문의 어순은 항상 두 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문장에 넣고 쉼표 찍고 두 칸. 그죠? 그리고 반드시 이 자리는 뭘 써야 된다? 그렇죠. 어. 대명사가 와야 된다. 그죠? 앞에가 뭐면 긍정이면 여기는 뭘 쓰고 부정. 앞에가 부정이면 여기 뭐 쓰라? 긍정을 쓰라. 그죠? 음, 자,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Tom and Jane이니까 뭐가 됐습니까? 그죠? 대명사로 쓰면 복수 they 쓰면 되고, 어, 긍정, 네, 부정을 써야 되죠. 그러니까 뭐 아닙니까? are가 아니고 뭐 한다?
aunt라고 써야 되니까 틀렸네요. 그죠? 제인이니까 아, 제인이 아니고 뭐 써야 된다? she를 써야 되니까 틀렸고요. 그죠? The boys 복수니까 they 쓴 거 맞고 부정은 긍정 어, 맞는 거네요. 이거는. 그죠? 음. 그 다음 명령문일 때는 뭐 한다? will you를 쓰는 거죠. shall you가 아니고 will you를 쓰라. 그죠? will you를 쓰라. 명령문일 때는. 자, there's a book. 그죠? 있다죠. 그죠? 있다 할 때, 그죠? 이때 주어는 a book입니다. 하지만 뭘 때는 이때 주어가 a book이지만 뭐 할 때는 부가 음란을 줄 때는 뭐다? 요 자리에 there를 부두부사를 그냥 적어줍니다. 그죠? 긍정은 부정으로 맞는 게 됩니다. 그 다음 비인칭 주어죠. 그냥 it 적어주면 되는 거고 긍정 부정이니까 isn't it 맞고요. 그죠? 그 다음 let's 비급이죠. Let's 일 때는 shall we라고 쓰면 된다. 그죠? 어. 명령문 때는 will you. 그죠? 명령문 때는 뭘 쓰고? 그렇죠. will you라고. 그죠? 어. 명령문 때는 팔사오처럼 will you라고, 그렇죠. 이렇게 will you라고 써주고, 어, let's 명령문 청유문이죠. 뭐뭐 하자는 청유문이 될 때는 shall we를 써주라. 그래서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셨으니까 역시 여러분들에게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반복하라죠. 그죠? 반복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